안녕하십니까. 잘 봅니다. 동영상 찍은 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. 반드시 잘 시청하고 이해하기 바랍니다. 수업 중에 설명했지만 간략하게 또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요. 이 네 수 중에서 세 수를 선택해서 가장 큰 값, 이 결과가 가장 큰 값. 자, 그럼 가장 큰 값부터 보겠습니다. 이 결과가 가장 큰 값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? 라는 얘기죠. 자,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큰 값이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요. 얘네들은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. 아하, 첫 번째요. 자, 세 개를 뽑았으니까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얘하고 얘는 무조건 뽑은 상태에서 얘를 뽑거나 얘를 뽑거나, 자, 이렇게 뽑는 경우가 있겠네요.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요. 자, 근데 잘 봅니다. 나누고 곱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네 둘이 곱한 값은, 그죠? 가장 크고요. 여기는 가장 작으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여기 가장 큰 값, 절대값이 가장 큰, 어차피 이거는 플러스 자대까지 가장 큰 것을 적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요, 선생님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. 얘는요, 그죠? 얘 다음에 절대값 크수 3분의 1을 쓰고요. 그런 다음에, 그죠? 절대값 가장 작아서 얘를 나누면 되지 않습니까? 가장 크게 나오죠. 그럼 얘는 해볼 필요도 없습니다. 3분의 4분의 곱한 것보다는 얘가 더 클 테니까요. 아하, 하. 자, 두 번째 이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값이 나오면 됩니다. 가장 작은 값은요. 자, 이것도 thinking about을 하면 아주 쉽게 풀립니다. 자, 생각을 합니다. 가장 작은 음수가 나와야 되니까요. 무조건 얘는 3분의 2 양수 두 개 뽑고 음수 하나 뽑는 이 경우, 또는 양수 두 개는 뽑고요. 세 개를 무조건 뽑아야 되니까요. 그죠? 그리고 음수 하나 뽑는 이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. 자, 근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자, 가장 어차피 절대값이 지금 양수, 음수니까요. 가장 큰 값 구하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절대값이 가장 큰 거. 자, 무슨 소리냐면요. 또다시 자, 머리를 씁니다. 머리를 thinking about을 합니다. 이거 다 해보지 않아도 된다는 소리입니다. 자, 그러면요. 자, 일단은 음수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가장 큰 값이 가장 작은 값 아닙니까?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절대값이 가장 큰 똑같답니다. 절대값이 가장 큰 거. 3분의 2에다가요. 절대값 가장 큰 거 곱하고요. 절대값이 가장 큰 거, 두 번째 거 얘가 되겠네요. 그죠? 얘 곱하고 가장 작은 거로 나누면 되지 않습니까? 자, 두 번째 얘도 보겠습니다. 자, 얘는요. 그죠? 또는이니까요.
자, 절대값이 가장 큰 거, 절대값이 가장 큰 거. 그래서, 그죠? 어차피 음수가 나니까 절대값이 가장 큰 게 가장 작으니까요. 그죠? 다 계산한 값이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큰 거 여기다 쓰고요. 가장 작은 거 나누면은 이제 음수 중에서 가장 큰 거 나올 거 아닙니까? 아하. 그러면 이 값보다는 이 값과 이 값을 비교해서, 그죠? 더 작은 값, 이 값이 더 작은 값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요 값 가장 큰 값, 요 값이 가장 작은 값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 잘 생각하도록 합니다. 오케이, 여기까지입니다.